여기서 안녕하세요. 네. <laughs> 어, 저는 네, 말씀하셨다시피 어, 청년들로 이루어진 청년 단체를 운영하고 있는 김인아이고요. 뉴질랜드에서 한 사 년 정도 활동을 하다가 작년에 이제 한 엔지오를 통해서 어, 북한을 방문하게 되면서 이제 올해 한국에서 좀 장기적으로 지내고 있어요. 네, 저희는 그냥 소위, 소외계층과 한인 커뮤니티, 한인 청년들을 이어, 한인 교회들을 이어주는 그런 다리 역할을 했고 플랫폼 메이커로서 이제 단체를 해왔는데요. 어, 다, 작년 구월 달에 북한을 방문하게 되면서, 어, 거기에 계신 선교사님들 또, 음, 저희가 같이 동행했던 거기 현지 분들과 이렇게 함께 하게 되면서 어, 저의 인생의 어떤 저, 뭐라 그러죠? 전환점? 되게 큰, 어, 방, 인생의 방향이 좀 바뀌게 된 계기가 되었어요. 왜냐면은 거기서 제가, 음, 어, 느꼈던 어떤 가장 큰 마음은, 아, 이곳에 너무, 어, 그러니까 북한에 들어가기 앞서서는 이곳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 잘 모르다가 거길 딱 들어가는 순간 막, 아, 북한을 위해서 막 울부짖는 기도, 막 가, 가슴 아픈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너무 이 땅에 소망이 너무 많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여기에, 어, 하고 계신 일들에 대한 그런, 어, 소망의 마음들이 너무 많이 느껴졌고, 또 같이 교제한 분들을 통해서 너무, 어, 실질적인 그런 이야기들도 듣고 이러면서 많이 느끼고 하면서 그분들이 그 땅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어, 그, 그냥 뭐 대단한 게 아니고 그냥 일상을 함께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 복음의 복, 예수님의 예자도 어떻게 보면은 하지 못해서, 이렇게 전하지 못해서 그분들이 받는 비판 중에 하나가, 그래서 전도를 몇 명 했고, 그래서, 어, 당신이 하는 사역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냐, 약간 이런 거에 대한 어떤 눈에 보이는 성과를 바라는 분들의 어떤, 어, 그런 걸로 인해 상처가 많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어, 그분들이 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아, 정말 이게 사랑의 실체구나, 이게 사랑의 모습이구나 하면서, 어, 이 흐름 가운데 여기서 지금 하나님이 하고 계신 일들 가운데 나도 동참하고 싶다. 그리고 나와 같은 이렇게 이 땅을 들어올 수 있고 이 땅의 사람들과 함께 일 대일로 이렇게 눈을 마주치고 이야기할 수 있고, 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해외 동포들이 더 많이 여기를 왔으면 좋겠고, 그런 교류함이 어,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 다리 역할을 하고, 어, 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많이 생겨서 이제 한국에 오면서 한국에서도 이제 여러 북한 관련 단체분들과 만나 뵙기도 하고, 어, 어, 그런 사회, 북한 관련, 뭐 인권단체, 뭐 여러 북한 관련된 하여튼 모임들은 되게 많이 찾아다니려고 했어요. 근데 어, 그러면서 많이 배우고 또 지금도 되게 많이 배우고 있고 하면서 이제 한국 사회도 한국 사회 가운데 있는 한반도 이슈에 대한 이런 어떤 인식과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정말 많이 배웠고요. 왜냐면 저는 이제 계속 뉴질랜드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고 이민자로서 살아왔으니까 사실 너무 모르는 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회에 대해서, 아, 이 사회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또 여기 공동체, 여기서 만나게 된 만남들, 만남, 만남들과 또 그런 가운데 함께하면서 이 한국 땅에 대한, 그러니까 북한뿐만 아니라 한반도 전체에 대한 되게 뭐라 그러죠? 애착의 마음? <laughs> 뭔가 아, 떠나기 싫은 거예요. 여기 떠날 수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이미 내 마음이 여기에 너무 많이 묶여버린 것 같아서, 근데 좋은 쪽으로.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런 함께함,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과 또 북한 안에 계신 분들과 이 어떤 연결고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프로젝트들을 준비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저의 마음을 좀 나누고 싶었고, 어, 제가 음악을 전공했는데 노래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함께라는 <laughs> 노래입니다. 이걸로 너무 짧았나요? 되게 저는 <laughs> 아, 다음, 아, 이번 주 금요일에 홍대에 있는 예배센터가 있어요. 워십센터라고. 거기에서 이제 윗동네 방문기 토크 콘서트라고 이제 저희가 했던 활동들이나 이제 내년에 또 방문을 앞두고 있는데 어떤 마음으로 왜 이런 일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소통하고 어, 그런 시간을 가지려 하는데 혹시 시간이 되시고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어, 너무너무 초대하고 환영합니다. <laughs> 네. 어, 네, 그래서 이 노래는 함께함, 함께라는 노래고요. 음, 우리의 눈물이 우리의 아픔이 한곳에 모아져 섞인다면 아팠구나 힘들었구나 이렇게 공감할 수 있을 텐데 조금 더디더라도 손해보더라도 이상과 현실 가운데 그 어디쯤에서 우리 함께 함께라면 얼마나 좋을까. 함께 걸어가고 함께 넘어지는 함께 아파하고 함께 이겨내는 그런 삶을 살고 싶네. 바로 당신과. 우리의 눈물이 우리의 아픔이 서로의 마음에 이르게 되면 그랬구나 외로웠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텐데 견디기 힘든 날에도 후회되는 날에도 불행과 행복 가운데 그 어디쯤에서 우리 함께 함께라면 얼마나 좋을까. 함께 걸어가고 함께 이겨내는 함께 아파하고 함께 이겨내는 그런 삶을 살고 싶네. 바로 당신과. 네, 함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모르겠어요. 제가 한국에서 있으면서 어, 북한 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그냥 저희가 그냥 갔다 왔다고 한 것만으로도 아, 너는 이런 사람, 뭔가 정치적으로 넌 이런 성향을 가졌고 뭐 그 빨갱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이런 굉장히 극단적인 이렇게 뭐라 그러죠? 정, 색깔이 되게 분명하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어요. 사람마다 다. 근데 어, 그 이 가운데서 어, 저에게 주신 역할은 뭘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마음으로 어, 북한이라는 나라, 어, 그 나라를 향한 그 마음을 주셨는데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물음을 계속 물으면서 나아가고, 저도 사실 잘 모르지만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아는 거, 알고 있는 것은 분명히 그 안에 어, 사람들과 마음 대 마음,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게 가능하구나. 이렇게 서로 소통하는 게 가능하구나. 그래서 이제 그 아내분들과 더 교류하는 그런 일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갖게 된 거고, 어, <clears throat> 그 마음들을 이제 이곳에서도 나누면서 여기에 살아가고 있는 북향민 분들, 북한을 고향으로 두신 분들과의 과 또 한국에 계신 한국인 분들과의 어떤 어우러짐의 움직임 가운데 그냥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런 네, 하나님의 마음을 같이 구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이 있어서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